자, 다시 뻥. 잡아, 잡아, 잡아. 네, 또 다른 거에 관심을 보이십니다. 오, 그래, 하나 주는 거야? 네, 좋습니다. 오, 이쪽 게 마음에 들어? 그래. 자, 저걸 가지고 또 어디를 가시나? 아, 생각해보니까 이쪽 게 또 마음에 들어. 아, 예. <laughs> 선택장애 누구 닮은 건가요? <laughs> 아, 다시 이쪽 거. 아, 또 뒤돌아서니까 또 이쪽 거. 아, 참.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. 아, 또 이거. 처음에 준 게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.
우리 쓰레기통 그 신.